풍란이 지금 이렇게 꽃이 이렇게 부작이 되어 있는 건데, 얘는 나이가 엄청 많이 먹은 풍란이에요. 아, 얘가 그 사실 하우스 구석에서 좀 이도저도 못하고 있었던 거를 작년에 그 벤치 공사를 하면서, 어, 벤치 시설을 다시 하면서 이쪽 그 조금 좋은 자리로 옮겼더니 얘네들이 아, 이거를 다 버릴 거를 안 버렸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 올해 봄부터 꾸준히 물을 줬더니, 어, 겨울에서부터 제 그 환기가 잘 되는 장소에서 있었죠. 그러니까 그런 장소에 뒀더니 이렇게, 어, 이게 점점점 좋아져가지고 보다시피 이게 어우, 나오지도 않아요. 아, 이게 손에 힘이 안 들어가서 여기도 막 이렇게 어, 이렇게 지금 빠지지도 않고, 어, 이거 이것들이 손질을 조금 하면은 좀 멋있는데 사실 손질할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있는데, 그치만 이제 꽃이 여기 이렇게 매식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많이 나왔다. 풍란이 향기가 있는데 이거를 꽃이 그 풍란은 여름에 나오는 거잖아요. 여름에 나오는 건데 아, 아직 꽃이 안 나왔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가끔. 그러면은 이제, 어, 환경에 따라서 얘가 좀 빠르거나 늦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어, 기다리시면은 다 나온다. 얘네들도 지금 사실 말하자면은 몇 년째 꽃이 제대로 피지 않았어요. 어, 그런데 이렇게 올해 환경이 좋아지니까 이파리들도 밑에는 이렇게 안 좋죠? 여기 이만큼 위에가 살아가지고 새쪽도 나오고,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 또 저희 아버지가 또 이번에는 또 우리 다른 물건들을 이제 또 새로운 물건 하려고 또 지금 아까 전화 통화하니까 진천에 계신데 <laughs> 진천에 계신데요. 이거 플라밍고들 그 고온 고비는 넘겼는데 이제 고습의 고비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벌려놨어요. 많이 벌려놨죠? 벙벙하게. 음, 집에서도 이렇게 벌려놓으실 수 있으시면 좋고, 그리고 여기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그 환기가 훨씬 잘 되니까, 아이고 여기는 진탕이라서 뒤뚱뒤뚱 흔들려요. 화면이 좀 흔들려도 이해를 해주시고, 이쪽으로 들어올 일이 별로 없어서, 아, 이거 엔시클리어 원종이 꽃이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물을 주다가 저면관수 담그다가 물을 분질러 먹어가지고 아빠가 욕을 한 열 번 넘게 했어. 아, 참 그런 걸 부러뜨리냐고. 근데 그런 날도 있는 거죠. 너무 뭐라 그러지 마셨, 않아야 되는데 하여간에 우리 아빠는 기회만 잡으면은 저를 못 잡아봐서 안달이에요. 어, 여기 이것들 이렇게 매달은 것들. 아, 그리고 거민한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전 영상, 아, 얘 지금 <gasps> 너무 잘 컸다. 얘가 지금 그린색이거든요.
음, 그린색이거든요. 근데 새초 이게 거미난도 이렇게 이파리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파리가 나오는데 나오고 나서 퇴화하고 막 그러는데 얘는 지금 촉도 두 개구나. 어, 두, 두 개네요. 거미난. 보카시보다는 훨씬 작아요, 얘가. 확실히. 어? 보카시보다 훨씬 작은데 이게, 이게 지금 남아있는 게 다 그린색인데 얘 화이트가 백색이 하나 남았네요. 아, 날씨가 좋으니까 거미란이 이렇게 잎이 이렇게 또 나온 거를 보여드리고, 아, 이제 뿌리가 엄청 잘 나오고 있네요. 여기가 물을 열심히 줬거든요, 또. 그랬더니 꽃들이 있고, 어, 거미란도 문의를 하시면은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어, 얘는, 얘는 꽃이 좀, 좀 늦게 나오네요. 얘는 이런 애들도 있어요. 이런 애들 반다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어, 계란 후라이 로드겟이 부작한 거. 아, 그러면은, 아, 또 그 러브하와이, 제가 알로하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아빠가 알로하라고 해가지고 나 알로하인 줄 알았는데 러, 찾아보니까 러브 하와이더라. 이름이 또 따로 있는데 이거는 제가 그 영상을 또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비가 왔더니 그게 금방 또 엄청 쑥쑥 커서 꽃이 나왔다고 해서 그거를 제가 엊그저께 찍어가지고 얼마나 며칠 사이에 크는지 보여드릴게요 했었는데 찍어가지고 연달아서 이렇게 보여드리기로 하고, 어, 이거를 그럼 일단은 뿅 하겠습니다. 뿅. 뿅. 이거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어. 이게 뼈다귀만 나와 있었는데 이틀 사이에 이거 뼈다귀만 나와 있었는데 이틀 사이에 이렇게 막 엄청 올라왔어. 오늘이 칠월 삼십일이니까 며칠 있다가 제가 또 이거 찍어볼게요. 내일이나 모레나 뭐 시간 날 때. 이거가 이름을 내가 까먹었는데 이름이 알로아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이파리가 이쁘게 생겼어. 이파리도 이쁘게 생겼, 나무가 이쁘게 생겼고 이파리도 멋있죠? 이게 오, 요즘 온도가 높다 보니까 이런 게 쑥쑥쑥 올라오나 봐요. 아, 우리 강아지가 난리 났네. 자, 또 이어서 찍을게 나중에. 오늘이 칠월 삼십일입니다. 인가 그런데 지금 한 하고 이거가 일주일도 안 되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게 알로한가 뭔가, 아이고 아이 너 뭐하니? 알로한가 뭔가 뭐 뭐라고 이렇게 했는데, 아, 아빠가 한 말은 믿을 수 없어. 이거를 러브 하와이라고 부른대. 러브 하와이라고 하는데 러브 하와이도 진짜 이름이 아니고 플루메리아예요. 플루메리아. 이거가 꽃이 있는 건데 그 뭐 이거 지금 이제 꽃이 맺혔네.
음.
진짜 그러네.
음, 꽃이 맺혔어요. 며칠 사이에. 이게 지난주, 지난주, 뭐야. 지난주만 해도 이게 완전 이파리가 하나도 없이 이게 나무 가지만 있었는데 며칠 사이에 쑥 올라왔어요. 어, 어, 얘 이파리가 관엽으로 이쁘고 이 꽃도 이뻐.
이쁘다 얘.
꽃도 그 막 색깔이 이제 백색에 노란색이 살짝 도, 도는 그거.
선인장이야?
아니요, 꽃 선인장 아니고 그냥 관엽, 그 열대 관엽이지.
음,
열대 관엽인데 어, 그 알로아 이렇게 얘기가 나왔던 게 그 동남아 그쪽에서 이제 전통, 응? 전통 복장 같은데 하면은 머리에 꽃 달잖아.
음,
그 꽃이 이 꽃이야.
그래?
어, 하노이 국화인가?
음,
어, 그쪽에, 그쪽 어디에 국화라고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꽃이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것도 아마 노란색이지 않을까 싶어. 노란색이 제일 흔하니까. 어, 꿀벌이 친구가 저기 있네. 아, 여기 강아지가 덥다고. 아, 소리 엄청 내네. 엄청 많죠? 어, 이것도 이제 이거를 또 지나가다가 아니고 그 엊그저께 했는데 또 며칠 만에 또 얼마나 많이 이렇게 폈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었지.
지나가다가
이것도 이거를 한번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말씀을 드려가지고 여기 농장에 말씀드려서, 아우, 너 조용히 해. 어, 언니가 중요한 말 하잖니? 말씀을 드려가지고 할 테니까 한번 문자를 줘보세요. 이거는. 그러면은 제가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아버지랑 얘기를 해보고 이거를 어?
주인이랑 얘기해야지. 주인이랑.
어, 주인 아버지랑 그러니까 어른들끼리 얘기를 해봐야지. 그러니까 이거가 나무까지만 있었을 때는 야 저게 뭐냐 그랬었어. 그 꼭 다육이 이파리 다 떨어져가지고 기둥만 남은 것처럼 생겼었는데 원래 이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싹 이파리가 나온다 이거니까 매력적인 것 같아. 어. 이 향이나 뭐 그런 거는 내가 아직 모르겠는데 안 맡아봤으니까 안 맡아본 건 향 있다 그러면 안 돼, 그치?
꽃피면 보여준다.
어, 꽃 피면은 또 보여주는데 꽃 피기 전에 또 이렇게 필요하지. 이게 나보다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이 더 잘 알아 원래.
응.
음. 그래서 아까 또 풍란 영상을 찍었는데 풍란 영상은 이 뒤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고, 아, 또 날씨가 오늘은 또 비가 오다 안 오다 그래서 사람이 힘들긴 한데 식물한테는 또 좋은 날씨예요. 어, 구름이 있어가지고 구름 자꾸 그늘이 들어가니까. 네. 집에서는 물 주실 때 조심하시고, 그러면은 피디는 또 가보겠습니다. 뿅.